안녕하세요. 하느래티비입니다. 우리가 걷고 있는 신앙의 두 길 이야기, 두 부류의 신앙. 제칠 장 누가 은혜를 입는가? 주님께서 세상에 계셨을 때 병자들을 고치고 죽은 자들을 살리시는 등 많은 일들을 하셨는데 사도 요한은 주님의 하신 일들을 낱낱이 다 기록할 수 없었다고 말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세상에 계시면서 하신 일들은 너무 많고 커서 다 기록한다는 그 자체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이다. 그러한 가운데서 주님이 하신 일이 기록된 것들은 단순히 병을 고치셨다는 이야기뿐만 아니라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시고자 하는 깊은 뜻들이 숨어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어느 시대에도 그러했지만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 그 당시에도 많은 병자들이 있었다. 그들은 병원이나 약국에 다니면서 그들 나름대로 좋다는 약을 쓰고 방법을 써서 병이 낫게 되기를 원했을 것이다. 그런데 이들의 귀에 약이나 의사를 찾지 않고도 병을 낫게 한다는 방법이 있다는 얘기가 들렸다. 바로 베데스다라는 못에 천사가 가끔 내려와 물을 동하게 하는데 그 물이 움직일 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된다는 소문이었다. 어느 날 삼십팔 년 병자도 그 소문을 듣게 되었다. 그는 사람들에게 그 못가에 가게 해달라고 간곡하게 부탁을 했고 사람들은 그를 불쌍히 여겨서 들것에 눕혀서 못가에 두었다. 그러나 못가에 있다고 해도 자기 기력으로 일어나 다닐 수도 없으니까 지나가는 사람에게 손을 벌려 먹을 것을 얻어먹고 주는 사람이 없으면 굶고 그 자리에 배설을 하는 비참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찾아오셨다. 그곳에 굉장히 많은 병자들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하필이면 왜 삼십팔 년 된 이 병자에게 찾아오셨을까? 우리는 이러한 사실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비밀을 깨닫게 된다. 천사가 물을 동하게 할 때를 기다리며 베데스다 못가에 있는 많은 병자들처럼 막연한 가운데 기대를 걸고 있어서 확실하게 죄사함을 받고 그 죄가 눈처럼 깨끗하게 씻겨진 사람들은 정말 많지 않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가 있었는데 왜 오직 한 사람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만 가까이 가서 그의 병을 고쳐주시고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하셨는가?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병에서 나음을 받은 이유는 어디에 있는가? 그가 다른 병자들을 불쌍히 여겨 도와주었다든지 다른 병자보다 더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인가? 아니다. 이 병자가 예수님의 사랑을 입어 병에서 낫게 된 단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그가 오랜 병 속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오랫동안 병을 낫게 해보려고 별별 방법을 다 써봤지만 그것이 무익하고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너무나 깊이 알고 있었다. 다시 말해서 이 사람이 은혜를 입은 것은 자기 자신의 노력이 헛된 것이기 때문에 자기 병을 위하여 애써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깨달은 데 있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우리 속에 역사하시게 하려면 전적으로 예수님이 일을 하시도록 해야지 내가 무엇을 해서는 절대로 되지 않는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지 못하는 이유는 기도를 잘하지 못하거나 열심히 노력하지 않아서가 아니라는 것이다. 은혜는 노력하거나 수고해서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애쓰는 사람들은 절대로 은혜를 입을 수가 없다. 은혜는 바로 노력해도 안 되는 사람, 아무리 애써도 안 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우리가 이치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그렇지 않은가? 두 사람이 물에 빠졌는데 한 사람은 허우적거리면서 헤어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이고 한 사람은 전혀 헤엄을 못 친다면 우리는 그냥 빠져들어가는 자를 먼저 건져내고 난 뒤에 허우적거리는 사람을 건져낼 것이다. 무엇을 좀 할 수 있는 상태에 있는 사람은 절대로 돕지 아니하시는 주님이다. 예수님이 세상에 계시면서 많은 일들을 하시는 동안 예수님 앞에 나와 은혜를 입은 사람들을 보면 어떤 사람들인가? 그들은 하나같이 어떤 결정적인 위치에 와서는 자기의 노력이나 수고, 그 모든 것이 완전히 무익한 상태 속에 들어간 사람들이다. 삼십팔 년 된 병자뿐만 아니라 간음한 여자, 십자가의 강도 등 그들은 이제 자기가 무슨 일을 해도 자신을 구원하는데 무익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깊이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입으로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자신이 주를 위해서 일하며 신앙생활을 잘 하려고 애쓰고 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잘 하지 못하고 은혜를 입지 못하는 사람은 대개 자신의 각오가 부족하거나 노력을 하지 않은 탓으로 돌리고 있다. 그들은 자기가 열심히 노력하지 않아서 노력하면 죄를 짓지 않게 되고 반드시 선한 삶을 살며 신앙생활을 잘할 줄로 착각하고 있는 것이다. 이들은 예수님을 의지한다고 하나 전적으로 의지하지 아니하고 적어도 얼마는 자기의 노력에다가 기대를 둔다. 주님은 절대로 그러한 사람들 속에 역사하실 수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 나는 죄사함을 받기 전에 죄사함을 받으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수고를 했었다. 그렇게 애써 주님을 찾고 매달렸지만 주님은 야속하게도 죄사함의 축복을 허락해주지 않으셨다. 결국 오랫동안 죄 때문에 고통하고 괴로워하다가 지친 상태에 이르렀다. 나는 신앙을 포기하려고 했다. 회개도 해보고 자백도 해보고 산기도도 해보고 철야기도도 해보았다. 그러나 그것들이 내 죄를 사하는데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했다. 모든 힘이 다 빠지고 너무 지쳐서 누가 뭐라고 해도 마음이 일어나지 않게 되었다. 바로 그러할 때 예수님이 찾아와 주신 것이다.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 만난 자가 있는데 그가 어느 때 사마리아인에게 구원을 받았는가? 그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을 때 사마리아인이 와서 그를 구원해 주었다. 사람들은 자신이 악하다고 하지만 전적으로 악하다고 생각지 않는다. 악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선한 면도 있다고 생각한다. 그렇기 때문에 선을 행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이다. 시편 십사 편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쳤으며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이처럼 성경은 인간들 속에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말한다. 그런데 문제는 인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 나는 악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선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노력하면 선해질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다. 나무로 말하면 우리는 선한 것이 전혀 없는 악한 나무인 것이다. 악한 나무에서 어떻게 선한 열매가 맺힐 수 있겠는가? 사과나무에서 복숭아를 딸 수 없고 무화과나무에서 포도를 딸 수 없듯이 악한 나무에서는 악만 나오고 선한 나무에서는 선만 나온다. 우리가 정말 악한 나무라는 사실을 깊이 깨닫는다면 악한 나무가 아무리 노력해도 선한 것을 맺을 수 없기 때문에 선을 행하려고 노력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오늘날 신앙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선을 행하려고 애를 쓰고 있어서 주님은 그냥 구경만 하고 계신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내가 착하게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착하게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예수님의 선이 내게 주어지는 것이며 내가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불가능한 일임을 깨닫고 노력하는 것을 포기해버렸을 때 주님이 찾아오시는 것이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의 주위를 두루 다니시면서 자기의 노력이나 수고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깊이 깨닫고 절망 가운데 놓인 사람들을 찾아서 은혜와 축복을 베풀고 계신다.